기울기가 플러스 일인 직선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좀 볼게요. 기울기가 플러스 일인 직선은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이동시키면 y 마이너스 m은 x 마이너스 m 플러스 k가 되면 다시 y는 x 플러스 k, 다시 같은 직선이 되죠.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x축으로 m, y축으로 마이너스 m 이렇게 이동하거나 아니면 x축으로 마이너스 m, y축으로 n 이렇게 서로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크기만큼 이동을 한다면 또한 같은 직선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 직선들의 특징을 이용해서 지수함수나 로그함수의 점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지수함수랑 로그함수가 서로 어, x축으로 y축으로 절대값이 같은 만큼 움직인 관계인 경우, 예를 들어서 e의 x의 그래프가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이동한 그래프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이 직선이 y는 x 플러스 k와 만나는 점이 a, b라고 한다면 이동을 했는데 이 직선, 이 곡선이 됐죠. 그런데 이 직선을 이동하면 똑같은 직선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은 A에서 m만큼, B에서 또 똑같이 m만큼 이동한 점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대로 점도 이동을 했기 때문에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x축, y축으로 부호가 다르게 이동을 했을 때 마이너스 x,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과 만나게 된다면 만나는 점을 구하는 방법은 그대로 이동시키면 된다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설명만 들었을 때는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문제를 풀면서 같이 좀 볼게요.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e의 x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그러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y는 e의 마이너스 x 그래프죠. 그런데 다시 x축 방향으로 사분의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사분의 일만큼 평행이동한 곡선을 에프엑스라 하자. y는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일이죠. 그리고 y축 방향으로 사분의 일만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곡선과 또 y는 x 플러스 일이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죠. 그러면 기억이 날까요? 자, 똑같이 이동했죠. x랑 y가. 그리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과 만났어요. 그러면 이 직선과 y는 x 플러스 일이 만났다면 이 직선도 y는 x 플러스 일과 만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만나는 점이 A래요. 그래서 만나는 점 A와 영 콤마 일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문제네요. 그러면 이 두 함수가 만나는 점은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x 영을 대입하면 둘 다 일이 나오네요. 그럼 두 점은 영 콤마 일에서 만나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두 함수가 만나는 점은 영 콤마 일을 똑같이 이동을 시켜서 사분의 일, 사분의 오가 되어서 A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어요. 거리를 구하는 게 K래요. 그러면 A점이 영 콤마 일이죠. 아, A점은 사분의 일, 사분의 오고 B점이 영 콤마 일이죠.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면은 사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의 제곱의 루트죠. 그러면 루트 십육분의 이고 루트 팔분의 일이죠. 그게 K인데 K분, K제곱분의 일? 그럼 제곱을 하면 팔분의 일이니까 뒤집으면은 팔이 되는 거죠. 점 사 콤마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일단 x축, y축 그려보고요. 그리고 사 콤마 영을 표시를 해서 A점이라고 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곡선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 그림 그리면 y축에 평행한 직선이랑 만난다면은 이 점은 x좌표가 사일 테고요. y좌표는 이가 되죠. 그리고 B점이네요. 그런데 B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면 아까 특징이 있었죠. 근데 그 직선이 곡선 만난대요. 보니까 이 곡선은 e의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점이죠. 그렇다면은 이 x와 우리가 어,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우리가 L이라고 한번 이름을 지어볼게요. 그러면 이 x와 L이 만나는 점을 만약에 A, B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구해야 하는 이 시점, 이 점과 만나는 시점은 A 마이너스 일과 B 플러스 일이 되겠죠. 똑같이 같이 이동한다고 그랬어요. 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이동한 게 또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니까요. 그럼 우리, 우리는 시점을 구해야 하는데 시점을 구하기 전에 이 x와 만나는 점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x와 이 로그 함수와는 또 서로 역함수 관계죠. 그리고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잖아요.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지금 역함수 그래프는 y는 x에 y는 x의 대칭인 함수죠. 그럼 로그 이엑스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면 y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하고 만나는 선 이렇게 하면 기울기가 지금 서로 수직이잖아요. 그러면 길이가 똑같고 서로 완전히 대칭이에요. 그래서 사, 이라면 여기는 이, 사가 되는 거예요. 뭐가? 이 x와 만나는 요 점이 이, 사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평행이동하면 우리가 원하는 점 구할 수 있겠죠? 일, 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점은 일, 오가 되는 거예요. 표시해 볼게요. 일, 오, 일, 오. 그런데 지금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에이비씨 넓이 이런 삼각형의 넓이네요. 여기 길이는 이가 되고요. 지금 삼각형 높이가 요만큼이어야 되니까 세 칸이네요. 삼이 되네요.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해서 넓이는 삼이 되는 겁니다.